라임이가 때렸어요. <laughs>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뚜껑이의 라임이의 솜사탕 만들기 놀이. 우와!
우와!
저 솜사탕 진짜 혼자 만들 수 있어요.
솜사탕을 만든다고요? 진짜로요? 먹는 거 아니고요?
솜사탕 만들어서 먹는다고요.
솜사탕 어떻게 만드는데요? 만드는 게 없잖아요.
우와!
우와! 이야, 솜사탕 기계가 나왔다. 자, 이제부터 솜사탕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라임이 어떤 색깔 솜사탕을 만들고 싶어요?
딸기.
딸기 색깔 설탕을 주세요! 오, 솜사탕 만드는 방법 가르쳐드릴게요.
설탕을 3숟갈 넣어요.
머리를 집어넣지 마세요.
솜사탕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만들어진다. 잠깐만. 잠깐만.
거미줄이 만들어.
내 얼굴에 거미줄 생겨. 자, 이거 잘 이렇게 해.
야! 거미줄.
잘해. 오.
맛있겠다.
잘 쓸어 담아야지. 이렇게 해서. 라임아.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또.
이야, 라임이가 솜사탕 만든다. 우와, 신기하다. 아빠도 하나 만들게.
응.
누가 더 크게 만드나? 솜사탕 좀 못생긴 것 같지 않아? 솜사탕이 동그래야 되는데 지금 길쭉하거든? 이게 길다래? 이거 바나나가? 이거 바나나 아니야, 바나나? 자, 라임이가 만든 솜사탕. 솜사탕 사세요! 솜사탕 사세요! 솜사탕을 만들어.
아, 옆에 되게 신기하다.
얼마나 크게 만들 수 있을까? 도전! 엄청 크게 만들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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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대박.
와, 아빠가 만든 솜사탕 엄청 크지요?
내가 만든 솜사탕은 더 클 거예요.
이거를 먹으면 꿈이 무럭무럭 자라는 솜사탕인 거야. 와, 라임이의 꿈은 뭐예요?
음악가.
음악가? 라임이의 꿈이 이루어지는 솜사탕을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네. 라임이의 꿈은 음악가.
꿈 솜사탕을 만들어서 먹으면 꿈이 이루어져!
오!
예! 빠빠빠빠빠빠빠! 잘 빼보세요. 잘 빼보세요. 우와! 내게 더 크죠? 응? 솜사탕 엄청 커요.
아니야! 내게 더 커!
여러분, 누가 더 큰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우리 꿈 한번 먹어볼까?
네.
라임이 꿈 이루어져라. 아빠 꿈도. 맛있다. 아빠 꿈은 이루어질 것 같아. 막 행복해지는 것 같아.
냄새 완전 좋아.
어? 라임아.
콧수염 떨어졌다.
<laughs>
콧수염 떨어졌다.
떨어지네. 콧수염이 좀 코에 붙었다. <laughs> 라임이가 때렸어요.
아빠처럼 콧수염 만들래요.
젓가락 콧수염이냐? 아이고.
아.
달달해. 우리만 이렇게 먹지 말고 구독자 친구들한테도 꿈 솜사탕 만들어갖고 선물해줄까?
응. 그래요.
우리 엄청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몇 개 만들까?
10개.
10개? 좋아, 좋아. 10개.
아니, 30개.
30개? 우와, 30개. 오케이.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꿈을 담은 솜사탕을
선물해드려요. 안녕.
안녕. 어머나.
60만 구독자 돌파 기념 라임튜브 솜사탕 이벤트. 친구들은 어떤 꿈을 가지고 있나요? 라임튜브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담은 솜사탕을 전달해드려요. 솜사탕에 담길 친구들의 꿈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총 60명을 추첨해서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신청 기간은 8월 5일 토요일부터 8월 13일 일요일까지며 당첨자 발표는 8월 14일 월요일 라임튜브 카카오스토리에서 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잠깐! 구독 버튼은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오케이. 다시 누르게 되면 취소된답니다. 좋아요 버튼도 한 번만 눌러주세요.